RPM 279번 문제입니다. 둘레 길이가 6cm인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라고 했는데 요 식은 너무나도 익숙한 식이죠. 얘를 딱 보는 순간 이렇게 바꾼다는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 3abc를 이항을 시켜주면 이게 이제 우리가 곱셈 공식이나 인수분해 공식에서 봤던 가장 긴 녀석, 그 녀석이 나오죠. 그래서 이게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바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이런 공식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쪽에 있는 친구가 이항이 됐기 때문에 이 식의 값은 0이었겠죠. 그러면 얘를 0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 요 놈이랑 그 다음에 요 놈이랑 이렇게 둘이 곱해져 가지고 지금 0인 건데 이 둘의 곱이 0이면 이쪽이 0이든가 아니면 이쪽이 0이든가 둘 중에 하나가 반드시 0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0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럼 결론은 이 초록색 부분의 식이 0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그럼 이 초록색 부분의 식만 이렇게 다시 가져와 보면, 자, 요거는 안 되나? 다시 한번 쓸게요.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0인데 여기다가 전체적으로 두 배를 해주겠습니다. 이것도 우리 변형 공식에서 많이 본 거죠? 우변이 0이기 때문에 이때는 그대로 양변에 두 배를 해주고, 그럼 이렇게 바뀐 상태에서 자, 얘를 어떻게 변형할 수 있었냐면 완전 제곱식 3개로 변형할 수 있었습니다. 보이죠? a제곱 하나, b제곱 하나, 마이너스 2ab 이렇게 만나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 또 남아있는 b제곱 하나, c제곱 하나, 마이너스 2bc 만나면 이런 식으로, 그쵸? 남아있는 것까지 이렇게 변형이 가능한 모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제곱을 해서 더한 값이 0이다 라고 하면 이건 반드시 얘도 0이면서 동시에 얘도 0이면서 동시에 얘도 0이어야지만 만족을 하는 식입니다. 그래서 이게 0이란 얘기는 A와 B가 같단 얘기, 또 얘가 0이란 얘기는 B와 C가 같단 얘기, 얘가 0이란 얘기는 C와 A가 같단 얘기. 그래서 결론은 A는 B는 C다, 이런 결론이 나오겠습니다. 워낙 많이 나오는 식이니까 요런 등식이 나오면 바로 그냥 아, 이거는 A는 B는 C였지 이렇게 외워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이 결론에 의해서 이 삼각형은 정삼각형이겠죠? 정삼각형인데 둘레 길이가 6이라 그랬으니까 결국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입니다. 정삼각형 하나 그려볼까요?
선생님 지금 이거 사용하는 연습 중이라서 한번 그려볼게요. 요 정도면 되나? 네. 그러면 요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이에요. 그럼 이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너무너무 많지만, 자, 요 각도가 60도인 것, 그리고 여기가 2, 여기가 2라는 것을 활용해서 2분의 1, 2 곱하기 2, 그리고 사인 60도 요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 또는 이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그냥 외워버려도 괜찮습니다. 4분의 루트 3 a제곱, 요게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에요. A는 한 변의 길이고요. 자, 그러면은 4분의 루트 3에다가 4를 곱해라 이런 말이 되는 거니까 답은 루트 3이 되겠습니다. 물론 위에 걸 계산해봐도 역시 루트 3이 나올 거고요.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루트 3이다.